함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잠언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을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삶에 아, 어떻게 내가 이거를 선택해야 되냐, 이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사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를 해야 되냐, 이런 많은 고민들이 우리 안에 있, 있어요. 그렇죠? 교회에서 어떤 일을 맡겨줄 때도 그렇고, 아, 물론 구약도 그렇지만 특별히 신약 시대에 넘어와서 사도 바울이 자주 고백했던 그런 삶의 기준점이 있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이 꼭 마음에 새기셔야 될 기준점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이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될 것인가 하는 겁니다. 그런 찬양 있죠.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이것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까? 이 중심은 굉장히 적극적인 하나님에 대한 구애입니다. 보통 우리는 이게 죄일까 아닐까 소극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또는 이기적으로 이게 나한테 유익할까 유익하지 않을까. 근데 바울은 차원이 달랐어요. 이게 나의 유익이 아니고 이게 죄가 기고 아니고를 더 넘어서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라면 본인이 희생될지라도 그것을 선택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 고백들이 많이 나와요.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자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나는 오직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 기준점, 이 염두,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판단 기준입니다. 근데 구약 성경에, 구약 성경도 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약속을 해주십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뒤에 어떤 약속을 해주시죠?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신다. 좀 생뚱맞기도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왜 원수가 나와요? 근데 잠언에 무슨 말씀이 있냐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어, 한번 어그러진 사람과 화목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것 가운데 하나가 원수와 화해되는 거예요. 인간사에 가장 힘든 게 관계가 틀어져서 마음 빗장이 닫혀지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것을 풀어내시겠다고 하는 뜻은 뭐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우리의 삶에 가장 견고한 묶임들을 하나님이 푸실 정도로 그 삶을 축복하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제가 지지난주 설교에 기쁨의 신앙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진정한 신앙은 기쁨이다. 하나님이 기쁨을 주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기쁨을 다른 차원으로 나만 기쁜 게 아니라 진짜 신앙생활은 하나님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내가 신앙 때문에 희락을 누리죠. 그런데 내가 희락을 누리는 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신앙은 효도하는 신앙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의 신랑 그분을 행복하게 드리는 것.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주님, 나 때문에 행복하시나요? 하나님, 주님 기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슬픔 많으십니다. 하나님 분노도 많으십니다. 왜? 죄악에 대하여, 인간의 타락에 대하여 그분께서는 탄식하시고 아파하시고 진노하시는데, 하나님, 저라도 하나님 앞에 좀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마음 시원하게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신앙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쁨되는 신앙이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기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신앙은요, 거듭나는 것입니다. 거듭나서 정말 구원받으면요, 하나님은 그냥 우리 존재 자체로 기뻐하십니다. 뭔가를 하는 거를 떠나서, 여러분, 아기가 태어날 때 그 존재 자체가 부모에게는 엄청 기쁨이잖아요. 우리가 정말 회심해서 죄악들이 끊어지고 예수의 피가 우리 안에 뿌려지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태어나게 되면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로 너무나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신앙의 첫 출발, 하나님의 기쁨의 첫 출발은 저와 여러분이 거듭나는 거예요.
근데 그 거듭나는 게 교회 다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제자훈련도 하고 복음 encounter도 하고 또 이런 집회를 하는 이유는 제 마음에 그 소원이 있어요. 하나님, 정말 성도들이 물과 성령으로 진짜 거듭나서 정말 죄악들을 회개하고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를 마음 중심으로 믿어서 영으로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바라보시면서 말할 수 없이 기뻐하십니다. 저는 이렇게 사역하다가 제일 기쁠 때가 사람들 구원받은 모습을 볼 때 그렇게 마음이 행복해요. 여러분도 그런 사역 경험해 보셨나요? 여러분 평생 이것만큼은 경험하셔야 돼요. 나를 통하여 누군가 복음으로 진짜 거듭난 그 현장이 여러분 계셔보셔요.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 종교적으로 살았던 사람이 정말 회개가 터지고 성령이 임해서 그가 하나님 자녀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요, 이거는 황홀 그 자체입니다. 부모가 육신의 자녀 때문에 기뻐하는 것보다 백 배, 천 배 더 기뻐요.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기쁨을 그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사역에 일 순위는 영혼들 거듭나게 하는 겁니다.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데에서 진짜 십자가 만나고 진짜 성령 세례 받고 진짜 보혈로 죄가 씻겨지는 참된 영생의 역사가 저는 우리 교회 안에 늘 넘쳐나기를 바라요. 뭐 이렇게 양육 간증문의 그런 것들을 보면요, 저는 생수를 마시는 것 같아요. 왜요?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은 영혼의 구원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이 구원받고 구원받으셨다면 내 삶의 기쁨은 주님 누군가의 영혼을 진짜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 잃어버린 영혼들이 살아나는 그 대열에 내가 참여하고 하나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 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거듭났어요. 그렇게. 그래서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자예요. 그러나 우리가 비유적으로 자녀가 태어날 때 얼마나 기쁩니까? 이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할 때 이제는 이제 철이 들어가면서 언제 기쁨을 부모가 누리냐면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이렇게 헤아릴 때 그 관계 안에서 어떤 기쁨을 맛보잖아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존재 자체가 기쁨이 되지만 우리 신앙생활에 하나님 마음을 헤아려 드리는 어떤 그러한 역사를 할 때 주님의 기쁨이 탁탁 터지십니다. 저도 이제 자녀들을 키울 때 그런 마음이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어느 때는 아, 얘가 좀 나의 어떤 마음을 좀 헤아리면 좋겠다. 어리니까 뭐 뭘 헤아리겠습니까? 이제 좀 이기적으로 하면 뭐가 있냐면 우리 집에 이제 혈침봉이 하나가 있습니다. 초강력 혈침봉 사 구짜리. 그래서 그거 치면 딱 움직여서 이렇게 한번 해주면 그렇게 시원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가끔 이제 설침목 해달라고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귀찮아해요. 왜냐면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막 울리고 하는 게 힘든가 봐요. 그러면 이제 저도 뭐, 뭐 독재는 아니니까 아빠 좀 힘든데 좀 해주면 좋겠다 하면은 어떤 애들은 막 하기 싫다 그러고 막 안, 안 하려고 하는데, 가끔 어떤 아이는 정말 저의 어떤 거를 헤아리고 와서 이렇게 진실로 이렇게 해주는 거 보면은 아, 그렇게 마음이 기쁩니다. 그럼 제가 한마디 합니다. 내가 너를 기억하, 기억할게 이렇게 합니다. <laughs> 그래서 뭐 용돈도 다음에 줄 때 좀 뭐 보태주던지 뭐 원수와 더불어 화목시키던지 아무튼 어, 근데 제 마음에 그래요. 내가 너 기억할게 막 이러, 이러면 또 해주면서 입이 막 찢어져요. 그러면 아빠가 뭐를 줄 거라고. 근데 이제 관계 속에서 어, 헤아리는 거예요. 부모의 마음을 어떤 뭐 힘들든지 뭐가 있든지 헤아릴 때 그때 부모와 자녀 사이에 뭔가 통한다, 철이 드는, 드는 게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철이 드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이 뭐를 좋아하시는지를 우리가 비로소 철이 들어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 보면요, 그런 고백들을 해요. 아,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비록 힘들었지만 이게 주님의 뜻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이렇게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참 역사하셨습니다. 근데 그 고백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하나님 아버지가 뭐를 좋아하시는지에 대한 감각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약 성경에도 그런 말씀 많아요. 내가 원하는 거는 번제가 아니야. 내가 원하는 것은 무수한 제물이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거는 나를 알기를 원하고 내가 공평과 정의를 좋아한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깨달, 깨달은 걸 내가 좋아하고, 내가 원하는 거는 겸손히 나와 동행하는 걸 원해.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헤아려 드릴 때 주님의 마음이 시원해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은 더 깊이 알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그냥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이렇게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감각이 점점 늘어나서 이거 주님이 기뻐하실 거야. 우리 안에 그러한 지혜를 구하셔야 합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성경도 그래서 저는 봐요. 성경을 보면서 제가 참 좋은 거는 뭐냐면 하나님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중심에 두시는 것에 대한 감각이 자꾸 열리는 게 저는 너무 좋아요. 저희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 방향이 저는요, 굉장히 그런 부분에 심사숙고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하는 어떠한 방향이 성경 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그 핵심에 맞는가? 제가 설교하는 주제가 정말 하나님이 전하시고자 하시는 성경에 나와 있는 그거를 전하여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려고 하는 그 조정이 되어 있는가? 여기에 굉장히 신경을 써요. 처음에는 제가 이런 설교하면 좋겠다 생각했다가 기도하면요, 그게 흐려지고요, 지금 이 현장 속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제 마음에 이렇게 와닿, 깨달아져요. 지금 사람들한테 필요한 건 회개야. 지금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줘야 돼. 지금 사람들이 세상에 정신 팔렸는데 하나님 나라가 곧 다가온다는 것을 알려줘야 돼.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야 돼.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지를 전해야 돼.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이게 주님의 뜻이야. 그 하나님의 마음 중심 안에 정말 전하고 싶은 것을 제가 겸손하게 귀를 기울이고 내 뜻 내려놓고 다른 거 다 비우고 그거를 이렇게 찾아 나갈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이렇게 부어주세요. 깨닫게 하세요. 놀라운 거는요, 그거를 전하니까 하나님이 그곳에서 역사하시더라고요. 주님이 전하려고 하는 그 이야기 하니까, 우리도 누군가 얘기하다가 마음에 맞는 이야기는 맞장구 치잖아요. 바로 그거야. 그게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야. 속이 이렇게 통하는 게 있잖아요. 하나님도 그러시는 것 같아요. 저희 교회가 오 년 가까이 오기까지 뭐 여러 가지 부족함도 많지만, 뭐 저도 부족함이 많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조금이라도 기뻐하셔서 이 안에 생명의 은혜를 주신 이유가 있다면 저는 그 중심이었다고 믿습니다. 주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사람들이 혹 싫어할지 몰라도, 혹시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막 공격을 할지 몰라도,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이 그거라면 주님, 저 그거 전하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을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역사해 주셨어요. 여러분의 삶에도 그 중심을 가지십시오. 성경을 읽으시면서 정말 주님이 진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십시오. 그것에 내 인생의 방향을 맞추세요. 또 하나는요, 이제 삶의 중요한 결정들인데, 언제 우리의 삶에 고민이 오냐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또 내가 원하는 게 같이 이렇게 맞으면 순종하는 게 쉬워요. 근데 언제 어렵냐면, 내 육신이 뭔가를 원하는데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아닐 때, 그때 우리는 본성상 내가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셔도 내가 좋아하는 것을 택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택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중심의 결단, 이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오늘 새벽 같은 상황에 오늘 이 말씀을 택한 이유가 저는 새벽 때문에 그랬어요. 어제 우리 임규택 간사님 아버님 소천하셔서 저 전라남, 전라남도 벌교 근처까지 내려가서 뭐 거의 하루 종일 하루 일정을 보냈습니다. 어, 부목사님들이 운전을 하셔서 저는 운전을 안 했지만 이미 이렇게 갔다 오는 것 자체로 피곤하더라고요. 뭐 밤 이제 거의 열한 시 다 돼서 새벽에 눈을 떴는데 평상시에는 알람이 울리면 이렇게 정신이 말똥해지는데 오늘은 알람이 울리는 순간 너무 피곤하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순간 한 이 초, 삼 초 이렇게 누워있을 때 제 안에서 이러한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내가 지금 자는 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일까? 이것을 박차고 나가는 게 하나님 기쁘심이 될까? 이 속에서 말씀이 움직였어요. 내가 육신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그게 한 일 분간 있었던 일이에요. 하나님, 주님 기쁨 되길 원합니다. 제가 피곤한 몸을 끌고 앞에 나와서 엎드려서 하나님 기쁨 된다면, 또 오늘 수요 중보도 있는데 아침 시간 그냥 지나쳐서 영적으로 떨어진 그런 모습으로 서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한 일, 이 분 생각하는데 싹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피곤하지만 씻고 그리고 나왔는데요. 평상시보다요 기도가 훨씬 잘 되더라고요. 주님께서 기름 부으심을 제 안에 충만하게 부어주셨어요. 올라가서 성경 오늘로 해서 이제 구약 성경 읽음으로써 신구약 두 번을 읽었는데 말씀 읽으면서 하나님께서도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또 더 감사한 거는 오늘 수요 중보 때 나눌 말씀을 제 삶 속에서 하나님이 경험한 것을 나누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근데 그때 중요한 거는 그 중요한 생각의 흐름이에요. 아이, 피곤해. 오늘은 그냥 좀 쉬지. 이것과 물론 성령이 주신 마음이겠죠. 그 순간에 하나님, 내가 이렇게 자빠져 있는 게 주님 기뻐하시겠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새벽에 자빠지신 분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려요. 제가 자빠져 있는 게 하나님 기뻐, 기쁜 뜻이겠습니까? 하나님, 나가서 주 앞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엎드리는 게 주님 기뻐하시겠습니까? 주님, 기쁨 되길 원합니다라고 하는 중심의 생각, 이 마음이 속에서 어떨 때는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근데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렇다 꼭 새벽에 나오면 그게 뭐 좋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중심 속의 그 생각의 흐름이에요. 뭐가 주님 기뻐하실까?
물론 잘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자빠져 자도 뭐 괜찮습니다. 그거 갖고 뭐 정죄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잘, 저도 잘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때 그 중심 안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나의 어떠함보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택하려고 주님 도와주세요. 어떨 때는요, 주님 기뻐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때 최후의 보루는 뭔지 아세요? 주님, 저 하기 싫은데, 저 의지적으로 마음도 없는데 저 주님 기쁘게 해드리길 원합니다. 제 마음 바꿔주세요라고 하면요, 신기하게 마음도 바꿔주시더라고요. 최후의 보루입니다. 저는 싫어요. 막 어, 근데 주님, 주의 뜻은 이거라고 알아요. 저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막 울면서 속으로는 울어요. 왜? 싫으니까. 근데 그렇게라도 하면 주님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 안에 죽을 때까지 여러분의 입술의 말이, 마음의 묵상이, 내 삶의 판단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가치관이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